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가을을 맞아 가을 제철 요리 6가지를 가지고 왔어요. 첫 번째로 새우 꼬치를 만들어 볼게요. 찜기에 깨끗하게 씻은 가리비 2kg를 넣고 물과 소주를 가리비에 둘러서 부어준 뒤 뚜껑을 닫고 센 불에서 약 6분에서 7분간 쪄주고 다 쪄진 가리비는 알맹이만 빼서 준비해주세요. 저는 네이버에서 당일 조업한 걸로 바로 배송되는 걸로 구입했는데 굉장히 싱싱하고 껍질 세척도 깨끗하게 잘 돼서 왔어요. 새우 약 10마리는 꼬리 부분의 껍질을 살짝 남겨준 뒤 나머지 껍질은 전부 까주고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대파 1개는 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고 방울토마토와 은행도 함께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 꼬지에 대파, 가리비, 은행, 새우, 방울토마토 순서로 끼워주고 재료 사이사이에 대파의 초록 부분을 끼워 넣어 색감과 맛을 살려주세요. 방울토마토를 함께 끼우면 색감도 예쁘지만 마지막에 상큼하게 입가심도 할 수 있어서 훨씬 맛있어요. 꼬지를 다 끼웠으면 다진마늘 1스푼, 파슬리가루 1스푼, 올리브유 4스푼, 소금 1/2티스푼, 후추를 넣고 골고루 섞어 꼬지 재료에 앞뒤로 골고루 발라준 뒤 20분 정도 재워놔주세요. 양념을 발라서 재워놓으면 재료에 양념 간이 배어들어서 구웠을 때 훨씬 맛있어요. 그리고 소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다 굽고 나서 매운 칠리 소스를 찍어서 드셔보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재워놓은 꼬지를 올려 새우가 잘 익을 정도로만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면 새우꼬치가 완성입니다. 집에서 해먹어도 좋지만 꼬지를 끼워 재워놓고 통에 넣어놨다가 캠핑 가서 숯불에 구워 먹어도 이색적인 음식으로 참 좋아요. 요즘 날이 선선해서 캠핑 가기 딱 좋은 날씨니까 주말에 맛있게 만들어서 캠핑 다녀와 보세요. 두 번째로 가리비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대파 조금과 청양고추 2개, 홍고추 반 개를 쫑쫑 썰고 방울토마토 5개에서 7개 정도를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. 팬에 버터 2조각과 다진마늘 반 스푼, 굴소스 3분의 1 스푼, 진간장 1스푼 반, 물엿 2스푼, 설탕 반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 중약불에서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. 양념이 화면처럼 가운데까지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방울토마토와 가리비를 넣고 1분 정도 볶아주세요.
그 다음 청양고추와 대파, 은행을 넣고 2분 정도 더 볶아 은행을 익혀주세요. 청양고추의 양은 각자 입맛에 맞게 양을 조절해서 넣어주시고 기호에 맞게 새우를 넣고 함께 볶아도 괜찮아요. 하지만 재료를 더 추가한다면 양념의 양을 조금 더 늘려서 만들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후추와 통깨를 넣고 가볍게 더 뒤적여 볶아주면 가리비 볶음이 완성입니다. 매콤 짭짤한 감칠맛 터지는 양념과 달큰하고 쫄깃한 가리비가 입안에서 맛있다고 춤을 춰요. 거기에 한 번씩 집어먹는 은행과 방울토마토가 또 별미예요. 세 번째로 제철 맞은 무와 갈치를 이용해서 갈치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무 3분의 1개를 2cm 정도 두께로 두툼하게 자른 뒤 각자 취향에 맞는 크기로 잘라주고 감자 2개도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두툼하게 잘라주세요. 양파 1개는 1cm 정도 두께로 채 썰고 대파 2분의 1개와 청양고추 2개, 홍고추 1개는 길게 어슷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볼에 양파와 대파, 고추를 넣은 뒤 고춧가루 2스푼, 된장 3분의 1스푼, 국간장 1스푼, 진간장 1스푼, 소주 2스푼, 새우젓 반 스푼, 다진마늘 1스푼, 다진생강 1티스푼, 후추, 멸치육수 350ml를 넣고 골고루 섞어 양념을 만들어주세요. 냄비에 무와 감자, 고추장 3분의 1스푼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 10분 정도 재워준 뒤 멸치육수 500ml를 넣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인 뒤 20분 정도 더 끓여 무와 감자를 먼저 익혀주세요. 무와 감자가 다 익었으면 양념 고명을 한번 펼쳐 깔아주세요. 그 다음 갈치를 올려주고 그 위에 다시 양념 고명을 골고루 펼쳐 올려준 뒤 양념 국물을 전체적으로 둘러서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갈치는 특대 사이즈로 한 마리를 넣어줬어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인 뒤 뚜껑을 닫고 40분 정도 졸여주세요. 40분 뒤 모자란 간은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해주세요. 저는 천일염 반 스푼을 더 넣어줬고요. 갈치는 밑간을 해놓은 갈치로 사용했어요. 마지막으로 들기름 1티스푼을 넣어 5분 정도 더 졸여주면 갈치조림이 완성입니다. 진한 양념이 갈치 안까지 쏙쏙 다 배어들어서 완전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. 무도 달큰한 게 입에 넣으면 밥과 함께 사르르 녹아 없어져 버리네요. 네 번째로 갈치구이를 만들어 볼게요. 갈치에 앞뒤로 칼집을 넣어주세요. 역시 갈치는 밑간을 해놓은 갈치를 사용했어요. 볼에 밀가루와 카레가루를 넣고 골고루 섞어준 뒤 갈치에 앞뒤로 골고루 묻혀주세요. 카레가루를 넣어주면 풍미와 감칠맛이 올라가고 생선의 비린맛도 잡을 수 있어요.
팬의 기름을 살짝 넉넉하게 둘러 중약불에서 예열한 뒤 갈치를 올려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그러면 갈치구이가 완성입니다. 바삭하고 카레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껍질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. 다섯 번째로 참나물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끓는 물에 소금과 참나물 크게 한 줌을 넣고 30초에서 40초 정도 빠르게 데쳐준 뒤 바로 찬물에 훌렁훌렁 헹궈 물기를 짜주세요. 참나물은 물기를 너무 다 짜버리면 무쳤을 때 뻑뻑해서 맛이 없기 때문에 소량의 물기는 남기고 짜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참나물이 다이어트에 좋으니까 혹시 다이어트를 원하는 분들은 밥 대신에 반숙 3-4개 정도 만들어서 참나물만 넣고 비벼서 드셔보세요. 데친 참나물은 길게 늘어뜨린 뒤 먹기 좋게 4에서 5cm 정도 길이로 잘라주고 대파 조금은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볼에 참나물을 넣고 무치기 좋게 한번 탈탈 털어주세요. 그 다음 쫑쫑 썬 대파와 다진 마늘 3분의 2스푼, 국간장 1티스푼, 진간장 2스푼, 들기름 1스푼 반, 소금 3분의 1티스푼, 통깨를 넣고 살살 털어가면서 조물조물 무쳐주면 참나물 무침이 완성입니다. 소금은 다 무치고 나서 간을 본 뒤 입맛에 맞게 양을 조절해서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제철 꽃게와 새우, 무를 넣고 해물어묵탕을 만들어 볼게요. 무 3분의 1개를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두툼하게 잘라서 준비해주세요. 양파 반 개를 1cm 정도 두께로 채 썰고 대파 3분의 1개와 청양고추 5개, 홍고추 반 개는 어슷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넓은 냄비에 무와 고추장 3분의 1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 10분 정도 재워준 뒤 멸치육수 600ml를 넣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뚜껑을 닫고 15분 정도 더 끓여 무를 먼저 익혀주세요. 무가 익었으면 된장 3분의 1스푼, 새우젓 1스푼, 물 1.8리터, 조개 2컵, 국간장 1스푼, 진간장 1스푼, 다시다 3분의 1스푼, 천일염 3분의 1스푼, 다진마늘 1스푼, 다진생강 1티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
물이 다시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꽃게 3마리와 새우 8마리, 오만둥이 200g, 소주 2스푼, 고춧가루 2스푼, 후추, 양파, 대파, 청양고추, 홍고추를 넣고 중불로 줄인 뒤 10분 정도 더 끓여 재료들을 익혀주세요. 10분 뒤 모자란 간은 소금으로 하고 중약불로 줄인 뒤 꼬지 어묵을 넣고 5분 정도만 더 끓여주면 해물 어묵탕이 완성입니다. 요즘 저녁은 너무 추울 정도로 쌀쌀하잖아요. 그럼 이 해물 어묵탕 끓여서 어묵 먼저 야무지게 먹어주고 국물도 함께 호로록 먹어주면 찬바람 들어왔던 몸이 사르르 녹으면서 속도 든든해요. 오늘 저녁에 재료 사다가 맛있게 끓여서 배우자나 친구, 지인과 함께 술 한잔 기울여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오늘은 가을 제철 식재료들을 이용해서 맛있는 6가지의 음식을 만들어 봤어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